안녕하세요. 강남바둑입니다. 이번 시간은 수상전에 강해지는 비법 17번째 시간입니다. 지금 이 모양은 흑이 여기를 이렇게 붙이니까 백이 실수로 이렇게 찌른 장면인데요. 이 사활은 어떻게 될까요? 수상전. 지금 흑이 패를 만든 건 되게 쉬워요. 그러니까 백도 무심코 이제 찌른 건데 이렇게 젖히고요. 단수치고 먹여치고 이렇게 하면 이제 패를 만드는 건 쉽습니다. 그런데 이 패는 이제 이렇게 백이 따내버리면은 흑도 부담이 꽤 있죠. 그래서 만약 이거는 패감 흑이 진짜 없다 그러면 요거는 거의 불가능하다. 이 작전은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또 흑이 패를 만드는 방법이 한 가지가 더 있는데요. 요렇게 있는 거죠. 여기를 백이 단수 치면 뒤에서 이렇게 먹여쳐 가지고 백 석점이 떨어지니까 백은 이거를 막을 수밖에 없습니다. 이렇게요. 그럼 흑이 찌르고 이을 때 이렇게 이제 패가 되게 되는데 요거는 뭐냐? 마찬가지로 흑의 부담이 큽니다. 그래서 흑은 여기서 패가 아니라 저 백돌을 그냥 한번 잡아보고 싶은데요. 여러분들 어떻게 하면 백돌을 그냥 잡을 수 있겠습니까? 일단 첫 번째 수가 이건 아주 중요한데 첫 번째만 찾으면 거의 이건 그냥 쉽게 풉니다. 근데 대부분의 분들이 일단 이렇게 찌르면은 본능적으로 이렇게 넘어가서 문제인데요. 지금 이 형태는 흑이 가만히 이렇게 틀어막는 수가 좋습니다. 그러면 이제 백이 빠질 수밖에 없는데요. 이때 들여다보고 이을 때 이 안쪽에서 수를 메우는 게 아니라 바깥쪽 수를 딱 메우면은 백이 한 수 차이로 잡히게 됩니다. 이렇게 찌르면은 단수 치고요. 그리고 이런 식으로 이제 젖혀도 단수 치고 이을 때 이렇게 단수 쳐가지고 이 백돌이 잡히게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이 백의 실수는 뭐냐? 그러면 흑이 여기를 붙였을 때요. 이렇게 찌르는 게 아니라 이 형태는 이렇게 두는 정석입니다. 이게 이제 소목 정석에서 나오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이거는 딱 머릿속에 기억을 해 두시고요. 오늘 스타트 문제는 정말 쉬운 문제죠. 자, 그럼 계속해서 다음 문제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 형태는 중앙에 있는 흑돌 석점과 변에 있는 백돌 5점이 수상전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흑은 이제 석점이 더 이상 도망갈 수가 없기 때문에 세수로 확정이 됐어요. 흑의 수는 더 이상 늘어나지가 않는다. 이거고요. 그럼 이제 흑의 백수를 어떻게 줄이느냐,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요.
이렇게 막으면은 백이 아래로 빠져서 이건 백수가 너무 많이 늘어나서 안 됩니다. 그래서 흑에게 다음 첫 번째 수가 굉장히 중요한데요. 바로 이렇게 코붙임을 하는 거죠. 그러면 백이 나가고요. 이때 또 이렇게 막습니다. 이제 뭔지 아시나요? 바로 빈축이라는 건데요. 여기서 아주 중요합니다. 이렇게 두면은 이 흑 넉점이 잡히게 되죠. 그래서 방향 전환을 한번 해서 꾹꾹 눌러주면은 요 간격이 불안하긴 한데 아무 수도 되지 않습니다. 젖히면 끊어버리고 또 아래로 빠지면 이제 눌러가지고 어떻게 된다? 백돌이 전부 잡히게 됩니다. 자, 그래서 흑이 이렇게 두고요. 나가면은 꾹꾹 눌러가지고 요 문제는 진짜 빈축의 정석이다. 이렇게도 뭐 말씀드릴 수 있죠. 오늘 문제들은 비교적 쉽죠. 근데 무조건 쉽느냐? 쉬우냐? 아닙니다, 여러분들. 오늘 또 끝판왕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 이게 뭐냐면 이제 여러분들이 아주 유명한 이 대사정석에서 이렇게 나오는 이런 형태입니다. 대사정석. 바로 뭐 여기서 이제 나오는 모양인데요. 지금 흑이 이 귀의 흑은 쉽게 살릴 수 있지만 이 중앙 흑이 공격을 크게 당합니다. 그래서 여기서 이제 흑이 어떻게 요 102점을 잡을 거냐 이런 건데, 뭐 이렇게 두면 이제 장문으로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보이지만 지금 찌르고요. 저는 여기를 먼저 찌르고 이렇게 두면은 흑이 차단이 안 돼요. 이렇게 단수 치고 이거 두면은 이제 이렇게 무리해서 차단을 하면 이거는 흑이 잡히게 됩니다. 이건 차단이 아니라 내가 죽는 거죠. 자, 그래서 백이 밀었을 때 흑은 있고 결국 이렇게 연결을 시켜줘야 되는데 요거는 뭔가 미흡하다 이것입니다. 그래가지고 어떻게 하면 102점을 잡을 수 있느냐 이건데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. 이 형태는요. 그리고 여러분들이 꼭 알아두시면 정말 많은 도움이 되는 이러한 문제입니다. 그 첫 번째 수도 중요하지만 마지막까지 끝까지 방심을 하면 안 돼요. 일단 첫 번째 수는 이 코붙임의 묘수, 이 코붙임의 묘수입니다. 이렇게 이제 흑이 코를 붙여야 되는데, 그럼 백은 이제 뭐 이쪽으로 나오면 틀어 막고요. 요거는 뭐 어차피 도망갈 길이 없습니다. 바깥쪽으로는. 그러니까 아래쪽으로 이제 나가는데, 그럼 흑이 막고요. 이렇게 되면 계속해서 그냥 막아버립니다. 이렇게 되면 이제 얼핏 봐서는 흑돌이 굉장히 위험해 보이는데요. 백이 딱 이거를 이제 꼬부리는 순간, 이게 심장이 쿵쿵 뛰기 시작합니다. 왜? 내가 잡힐 수도 있다는 걸 알았거든. 근데 여기서는 정말 침착해야 되는 게 요렇게 막아주고요. 여기서 이제 겁을 먹고 백이 밀었을 때 이런 거 이제 딱 한 점 잡으면은 여기서 백이 순식간에 이제 회돌이를 치고요. 요렇게 나와버립니다.
이렇게 되면 이제 귀의 흑은 살 수 있지만 여기 뭐 중앙 흑돌들이 전부 난리가 나는 거죠. 이거는 뭐 이럴 거였으면 아예 이렇게 두면 안 됐습니다. 그래서 이제 백이 밀면은요, 흑이 맞고 단수 칠 때 가만히 이어둡니다. 그래서 이거는 이제 이렇게 백이 젖혀가지고 패가 난 것 같은데 여기서 흑에게 정말 기가 막힌 수가 있죠. 물론 이제 이렇게 끊으면은 뭐 백이 단수 치고 이렇게 둬서 패가 됩니다. 그래서 흑이 진짜 묘수가 있는데 여러분들 기억나십니까? 예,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두면 수를 늘리느냐. 바로 가만히 꼬부려서 이렇게 빈 삼각으로 두는 건데요. 이거를 두는 이유는 이제 이 1의 1의 자리와 여기를 같이 양자충으로 만들겠다 이것입니다. 그래서 계속해서 이제 백이 요거 하나 해도 수가 더 이상 늘어나지 않고 결국 2일 수밖에 없는데 이렇게 두면 이제 단수 치겠다 이거죠. 이거를 둘 때 흑은 여기를 끊어버립니다. 그리고 백이 이제 단수 치면 이렇게 눌러버리는데요. 이으면 아래로 빠지고 따내면은 단수 쳐서 요 백돌이 전부 어떻게 된다? 잡히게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형태는 정말 이 빈축의 뭐 교과서, 난이도가 높은 이런 건데 빈축 묘수풀이 이렇게 하면 되겠죠. 자, 일단 그럼 다시 처음부터 살짝 돌아가 봅시다. 요거를 두고 맞고요. 이 다음에 이제 백이 이렇게 끊어서 패를 들어오는 수가 있어요. 왜? 여기 잡으면은 이렇게 이제 나와가지고 한 판 하자 이건데, 요거를 두면 흑이 어떻게 두느냐. 단수 치고요. 백이 단수 칠 때 그냥 따냅니다. 그리고 이게 얼핏 봐서는 패 같아 보이지만 흑은 백이 패를 이제 다시 팻감 쓰고 와서 따낸단 말이에요. 이때 계속해서 이제 팻감이 모자라면 패를 할 필요가 없어요. 그냥 이렇게 둬서 사이좋게 귀는 좀 내어주지만 백 넉 점만 잡으면 됩니다. 여러분들 이 문제 이해가 잘 되셨습니까? 그러니까 오늘의 첫 번째 문제는 정말 중요한 거였고요. 첫 번째 문제와 요 마지막 문제 다 이 정석에서 나오는 이러한 사활 문제들이니까요. 그만큼 바둑 둘 때 사용하는 빈도가 어떻다? 정말 많다 이것입니다. 자, 재밌게 보신 분들은 여기 보이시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고요. 그럼 저는 다음 시간 수상전 18번째 시간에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모두 수고하셨습니다.